제가 그런 이야기 들었어요. 그 산악반, 저는 운동을 진짜 싫어하는데요. 그 산악반들이 산을 오르잖아요. 등반을 하잖아요. 등반을 하면은 거기에 이제 산악회 회장님이 있는데 그 회장님의 역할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? 돈 걷는 거? 이런 건 줄 알았어요. 저는 운동 못하니까. 근데 그 산악회 회장님의 역할은 이제 등반하는 사람들이 줄을 지어서 산을 이렇게 오를 때 그날의 꼴찌를 예견하는 거래요. 오늘은 이번 주는 저분이 제일 뒤를 설 것 같은데, 아, 이번 주는 그게 또 바뀐대요. 이번 주는 저분이 좀 엉덩이가 무거워 보이는데, 그분을 잘 관찰했다가 그 사람이 지칠 때쯤에 아, 좀 쉬어갑시다. 아, 여기서 커피 한잔 합시다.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래요. 저는 우리 부모님들이 산악회 회장님 같은 역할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. 누군가가 많이 우울해요. 누군가가 지금 기운이 좀 떨어졌어요. 그게 부모일 수도 있고 자녀일 수도 있는데 우리 공동체 중에 한 분이 지금 처지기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은 거기서 같이 쉬어가야 돼요. 아, 우리 다 같이 주저앉아서 좀 같이 여유를 갖고 가장 힘든 사람이 뭐가 필요한지 좀 공급하고 가장 필요한 사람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좀 쉬었다 갑시다. 천천히 가도 돼요. 천천히 가도 그냥 다 같이 산을 오르는 게 중요한 거니까. 그래서 부모님들이 산악회 회장처럼 갑자기 어려워진 그 가족 구성원의 템포, 스피드, 마음 여기에 다 같이 조율을 하고 맞추면서 천천히 같이 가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